못 막은 거를 수비가 지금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이걸 에스포시토와 인테르, 인테르 역습, 인테르 역습.
오, 됐어요.
보니
어!
들어갔어요. 후반 팔십칠 분 인터밀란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자,
다니 올모가 잡아냈어요. 토니 페르난데스 찍어 쳐주면서 다니 올모 연결됐어요.
자 됐어요.
발데까지 왔거든요. 페드리, 레반도프스키!
컴백. 와우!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아, 아, 기가 막히게 뚫어냈어요. Cutback. 자, 지금처럼 어, 빌드업이 힘들 때는 오, 자, 스루패스 들어갔어요.
오, 왔어요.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아, 침착하게.
들어갔어요.
자, 키퍼까지 제치고, 이건 제친 거죠.
네.
아, 키퍼.
이제는 반대로 송영우 선수가 트럭을 세워야 하는 상황. 올립니다. 보니 연결해주고 에스포지토!
오, 동점골.
세상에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
야, 이거 떨궈준 건가요? 지금 제가 잘 못 봤는데.
떨군 건가요? 넘어간 건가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게 보니가 떨군 건지, 아, 넘어갔어요.
어, 넘어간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간 건데 집중 잘했네요.
아, 야, 힘드셨겠네요.
네, 인터밀란 이경철 선수의 선축으로 시작합니다. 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송영우 선수의 첫 번째 키커 레반도프스키. 오!
오,
왼쪽 구석 정확히 찔러줍니다. 차르놀루, 차르놀루, 오호, 파니카킥.
살짝.
그러면 다니 올모는요. 자, 바르셀로나의 두 번째 키커 다니 올모, 다니 올모, 오호!
어, 가운데. 나도 가운데.
백 퍼센트 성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 바렐라의 세 번째 킥 슈팅! 오호! 왼쪽 구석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페르난데스 슈팅!
아,
오! 에스포시토 찹니다. 골!
아,
자, 바르셀로나의 네 번째 키커 카사도, 카사도! 골키퍼 슈팅! 와, 여기서 아니 가비는요.
아,
자, 바르셀로나 마지막 키커 가비! 자, 인테르의 여섯 번째 키커!
아,
<laughs> 아니 페드리, 페드리! 와, 이번에도 골키퍼 속입니다. 인터밀란의 일곱 번째 키커 비색 들어갑니다.
아,
발데, 발데 막아냅니다.
아, 막았어요.
이렇게 승부차기 칠 대 육. 와, 정말 진흙탕 싸움 끝에 가져갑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라우타로에게 공 연결됩니다. 라우타로, 라우타로 들어갑니다.
저 속였죠? 아, 기가. 자, 지금 이거는 어, 어, 나, 나가죠.
튀람 몸싸움 이겨냅니다. 예, 질린스키, 질린스키 일 대일 찬스, 질린스키 들어갔어요.
스루패스 잘 들어갔어요. 야, 자, 니어 쪽으로 차면서 골키퍼 머리 위로 들어갔죠, 이건.
네.
자, 골키퍼.
아, 공격 전개 허용하셨어요.
어, 자, 일단 한 골 들어갔어요.
페드리 슈팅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들어는 갔는데.
자, 이게, 이게 공 소유가 이경철 선수 먼저 소유 시작되거든요.
네.
이거 그냥 뒤로 빼서 조금만 시간 끌고 그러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이 세트는 일 대 이 인터밀란이 가져가면서 다시 한번 가져가는, 아, 경기를 가져가는 이경철 선수. 이제 세트 스코어는 영 대 이입니다. 이 바르셀로나가 이제는 한번 레반도프스키를 선발로 써볼 때가 됐다고 보거든요. 어. 토레스를 거쳐서 하피냐에게, 페란 토레스, 라민 야말, 야말, 하피냐에게
자, 위에 비죠? 오! 완벽한 전개.
들어갑니다. 패스. 중앙으로 이어지면서 그리고 여기서 슈팅 갔어요.
야, 이거죠.
타레미.
자, 이 대일 패스 제대로 들어갔죠.
네.
자, 수비수 멍 때릴 수밖에 없는 이 대일 패스.
파바드에게 연결하면서 길게 차줍니다. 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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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레미, 타레미, 타레미.
오! 야, 이거, 이, 야! 자, 지금 이 상황은 백패스 할 거를 예상을 했어요. 예상을 하고 공격수가 밀고 그냥 들어갔거든요.
네.
자, 슈퍼 캔슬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바르사가 볼 챙겨갑니다. 다니 올모, 페르난데스에게, 페르난데스.
어, 노글린! 아우! 자, 이번에는 노글린 정확하게 성공하네요.
네.
하고 있진 않을까요? 이경철 선수가, 아, 그러셨구나.
아, 한 번 갔어요. 한 번 갔어요. 예. 네. 자, 페드리 가운데 차주면서 바렐라, 바렐라. 어우, 두 번째 키커 막았어요.
어!
방향은 어디로 향할지. 에스포시토 반대 방향 채로 찔러줍니다.
아.
토니 페르난데즈의 세 번째 킥 왼쪽 채로 찔러줍니다. 아니, 자, 이어서 이경철 선수의 세 번째 슛은 어디로 향할지. 보니, 보니 오른쪽 구석 채로 찔러줬습니다. 올모, 올모 가운데 카레미, 타레미 슈팅! 아, 다시 한번 가운데 레반도프스키 득점.
아. 자, 넣었어요. 자.
다섯 번째 슈팅 들어갔어요.
아.
두 번의 승부차기 끝에 이경철 선수가 첫 번째 Expansion Event에 한을 풀고 드디어 우승에 성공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